꽹이 치면 되겠다. 궤도 끊고. 이건 잡았네. 이겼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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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모든 장비를 착용한 드라큘라 전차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 티어 전차가 엔진 출력이 이 정도나 돼요. 물론 십 티어 엔진을 사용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음, 이 엔진 가속기와 군용품의 고급 연료를 포함해서 이 정도가 나온 건데, 음, 표준 연료까지 착용해 준다면 음, 약간 더 올라가죠. 어, 야전 테스트는 할 생각이 없어요. 그럼 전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끊긴 철로 쟁탈전 팔 티어방입니다. A로? 아이고. 어, 일단 저는 C로 가주도록 할게요. 위험하면 바로 빠져나와야죠. 일단 이렇게. 일로 올라갈게요. 야, 뭐야. 아, 실수했다. 쏘고 나서 했어야 했는데. 나이스.
공격 성공.
궤도 계속 끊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야, 뭐야, 왜 밀어. 아,
공격 성공.
뒤에서 아군분이 밀어가지고, 음, 왠지 모르게 뒤로 안 간다고 했어. 이상했죠? <laughs> 뒤에서 누가 밀고 있었구나, 아군이.
관통.
아, 저분 피 없으시니까 제가 뭐 몸을 대드려야죠. 아이고.
궤도 피격. 적 전차 손상.
네, 잘 가세요.
좋았어.
저기 아이에스 삼이 있고, 구축전차 조심해야 돼요. 아이고,
궤도가 박살났습니다. 기동 불가능.
역시 저기 있다.
궤도가 작동합니다.
잘못하면 제가 바로 차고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포탄 빼고 들어갑시다. 나이스!
관통 성공.
뭐 아이에스 삼 정도는 뺑뺑이 칠 수 있죠.
튕겼습니다.
궤도만 끊어주면 되는데,
관통 실패.
어, 뭐 아군분들이 잘해주셨네요. 아, 제가 좀 버릇이 있어요. 그 일단 쏘고 나서 이 쏠 때쯤 줌을 바로 풀어, 풀어버려 가지고 땅에 꼬라박히거나 그런, 그럴 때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실수를 하네요. 그럼 한 번만 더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신기루 조우전 칠 티어방입니다.
전차 전진.
이 전차가 왜 벨붕이 아니냐, 아, 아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거는 그 플레이어분이 그 잘 못하셔서 그런 게 아닐까 합니다. 물론 저도 못하고요. 잘 타시는 분들은 장난 아니에요. 일로 갔다 절로 갔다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전차가 고폭탄에 약해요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그리고 장갑이 없다 보니까 슝슝 관통이 잘 되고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
궤도에 맞았습니다.
고폭탄에 취약해서 뭐 맞추기가 쉽고 등등 그런 문제가 아니고, 이 전차는 기동성, 그리고 무난한 성능, 그게 장난 아닌 거죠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궤도가 끊어진 것 같습니다.
밸런스 붕괴의 원인이죠. 그리고 능력도 있는 데다가
관통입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잡고,
파괴 확인.
저기 잡고,
표적 처리 확인.
요번만큼은 좀 이기자.
적 공격 도탄. 튕겼습니다.
일단 저 전차부터 잡아야 할 것 같네요. 아이고,
살았습니다. 움직일 수 없습니다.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공격 성공.
이게 디피엠이 딸린다.
궤도 피격. 관통 성공.
잡아요. 나이스.
관통 성공.
좀 전차의 에이스 좀 따자. 제가 아직까지 이 전차 전차 에이스를 따지 못했거든요. 잘 못타가지고. 한 발 맞으면 전 바로 차고로 갑니다. 아이고, 일로 오네. 근데 물론 제가 빠르기 때문에 안 잡히죠. 아이고, 저 전차를 제가 잡아야겠네요.
공격 성공.
잡고
좋았어.
뺑뺑이 치면 되겠다.
적 전차 손상.
걔도 끊고. 이건 잡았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이겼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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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탱클라스.
좋았어.
아, 솔직히 이 전차 <laughs> 전차 에이스 따기는 정말 힘들어요. 일 급도 따기 힘든데, 어, 물론 제가 손이 안 돼서도 있고, 뭐 아군분들이 정말 팀워크가 좋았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